코인 시장의 강세를 정확하게 예측한 코인 천재의 전망에 따라 업비트의 이 코인들이 천 배 이상의 역대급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작게는 십만 원만 투자해도 수백만 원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여주는 지금 코인 분석의 천재가 강세를 예견한 여러 메타의 주요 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주목받았던 웹쓰리 기반의 에스엔에스 플랫폼인 유엑스링크는 하루 만에 칠십오 퍼센트 폭등하고 이 주 만에 육백육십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역대 최고점을 경신했습니다. 또한 아시아 최대의 블록체인 게임 기업인 애니모카 브랜즈의 NFT 브랜드 모카버스는 관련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것이 알려진 뒤로 많은 주목을 받은 영향인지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것은 물론 일주일 만에 삼백 퍼센트 상승하였는데요. 여기서 지난날의 리플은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 이상 폭등하며 업비트 한 곳에서 하루 만에 거래대금 십조 원을 달성하여 코스피의 거래량을 추월했습니다. 심지어 도지코인도 이백 퍼센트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하루 거래대금이 구조 원을 기록했죠. 이를 두고 전문가들은 이 강세가 한국 투자자가 주도한 것으로 보인다며 한국 코인 투자자 수는 육십만 명 이상 늘어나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코인 시장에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마침 현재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여러 메타의 코인들을 정확하게 분석한 코인 천재가 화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바로 미국의 대형 투자기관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 우드입니다. 캐시 우드는 이더리움이 백오십 퍼센트 올라서 시가총액 일조 원을 달성할 수 있다는 강세를 예견하며 이더리움이 디파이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디파이 플랫폼인 카우를 기반으로 하는 카우코인이 며칠 만에 백오십 퍼센트 상승하여 역대 최고점을 기록했고, 디파이 메타의 또 다른 주요 코인인 에테나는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급등해 신고점을 기록했죠. 더해서 업비트에 상장된 퍼퍼코인과 스웰 네트워크 역시 상장 소식이 전해지고 퍼퍼코인은 사십오 퍼센트 폭등했으며 스웰 네트워크 또한 사십 퍼센트 오르면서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사로잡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캐시우드는 NFT 관련 코인들의 중요성도 언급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먼저 NFT 기반 게임 루트의 자체 코인인 어드벤처 골드는 업비트 원화 상장 소식과 함께 백육십 퍼센트 폭등했고, NFT 관련 코인 모카버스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순식간에 삼백오십 퍼센트를 넘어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었죠. 그리고 퍼치 펭귄의 공식 밈코인 PENGU 역시 바이낸스와 빗썸에 상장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의 행보가 NFT 사업 활동을 보여주며 좋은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 강세가 발생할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또한 캐시우드는 에이아이 중요성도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에이아이 분야에 삼천억 원이 넘는 자금을 투자한 적이 있으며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고트코인이 이십일만 배 폭등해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의 열풍이 시작되었죠. 암호화폐 투자사인 디더블유에프랩스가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코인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가 될 것이라며 전망을 공유했고, 바이낸스 역시 인공지능 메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업비트 역시 에이아이 관련 코인인 렌더 토큰을 원화마켓에 상장해 코인 가격이 사십 퍼센트 급등했고, 카브도 업비트 상장 이후 오십 퍼센트 급등하며 에이아이 관련 코인을 상장하여 강세를 불러오고 있는데요.
결국 정리하자면 미국의 대형 투자기관이자 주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사인 아크인베스트의 씨이오 캐시우드의 전망처럼 엔에프티하고 디파이 그리고 에이아이 메타에서 다양한 코인이 출시되어 단기 폭등한 덕분에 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끌고 있죠. 이런 트렌드를 따라 업비트가 관련 코인들을 상장하면서 강세를 불러오는 중인 만큼 앞으로 이 세 가지 메타에 포함된 코인들이 업비트에 추가 상장되어 단기 급등을 경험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 세 가지 코인들이 엔에프티하고 디파이 그리고 에이아이가 많은 주목을 받아 업비트의 상장을 통해 강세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모든 투자는 여러분의 판단이며 그로 인한 책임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부분을 당연히 인지하셔야 합니다. 더해서 코인 투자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절대 권장하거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펭구코인인데요. 펭구코인은 엔에프티 생태계를 주도하고 있는 퍼찌펭귄 프로젝트의 공식 밈코인으로 출시와 동시에 바이낸스에 상장되고 빗썸에도 상장된다고 알려지면서 많은 관심을 끌고 있죠. 펭구코인의 출시는 퍼찌펭귄 엔에프티에도 많은 주목을 받아 엔에프티 거래량은 지난날 대비 이천이백 퍼센트 늘어나면서 단기간에 십억 달러, 즉 일조 사천억 원을 돌파했고 엔에프티 가격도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심지어 퍼찌펭귄 엔에프티 시총이 엔에프티 생태계의 대표 자리에 있던 비에이와이씨를 넘어 칠억 칠천만 달러, 약 일조 원 이상으로 거대해졌죠. 마침 도널드 트럼프의 엔에프티 사업으로 백억 원 가까운 수익을 벌어들여 엔에프티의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펭구코인이 많은 주목을 받아 강세를 보여줄 가능성을 생각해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펭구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될 가능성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는 퍼찌펭귄의 아시아 대표가 업비트의 암호화폐 행사인 유디씨의 연사로 참석했기 때문인데요. 유디씨 연사로 오른 후 해당 코인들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급등하는 경우가 많아졌죠. 예를 들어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인 블러와 이더리움 레이어 이 프로젝트인 블라스트가 유디씨의 연사로 올라 블러와 블라스트가 모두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상당한 화제가 되었습니다. 더해서 엔에프티 기반 게임노트의 토큰인 어드벤처 골드를 업비트에 원화 상장하며 가격이 백육십 퍼센트 폭등했죠. 애니모카 브랜즈의 엔에프티 브랜드 모카버스도 업비트의 상장 소식이 전해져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처럼 바이낸스에 상장되어 엄청난 화제가 된 펭구코인은 업비트에도 상장되어 강세를 불러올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알려드릴 코인은 바로 이더파이인데요. 이더파이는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디파이 플랫폼의 대표 중 하나죠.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가 지원한다고 알려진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과 접점을 찾아볼 수 있다는 점에서 디파이 메타의 핵심으로 조명되어 강세를 보여주리라 기대되고 있는데요. 이는 디파이 플랫폼 에이브와의 협력으로 큰 주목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브는 늘어난 대출 수요를 감당하기 위해 이더파이 기반 시장을 새롭게 개설하며 유동성을 대폭 증가시켰고 그 결과 에이브는 트럼프의 디파이 프로젝트 매수 소식과 함께 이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기록하며 이더파이가 차지하는 규모는 육조 원이 넘어 생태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죠. 또한 암호화폐 억만장자인 아서헤이즈는 본인이 설립한 투자사 마에스트롬을 통해 이더파이에 초기 투자했으며 현재 그의 암호화폐 지갑에는 백사십억 원 이상의 이더파이 관련 토큰이 보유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아서헤이즈가 이더파이에 상당한 자금을 예치할 만큼 강력히 지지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한편 이더파이 커뮤니티에서는 수익의 일부로 buyback을 진행해 유통량을 줄이고 코인 가격 상승을 도모하자는 제안도 나왔죠. 만약 제안이 통과되면 이더파이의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파이는 바이낸스 런치풀을 통해 잠재력도 인정받았는데요. 런치풀은 성장성과 신뢰도를 검증받아야 진행되는데 이더파이는 바이낸스뿐 아니라 빗썸에도 상장되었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더파이의 성장 과정이 펜들하고 유사하다는 점에서 이더파이도 업비트에 상장될 가능성이 제기되어 단기 강세를 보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버추얼인데요. 버추얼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대표 플랫폼으로 개인이 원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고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가치를 나타내는 토큰을 거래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죠. 특히 버추얼은 버추얼 기반으로 만들어진 밈코인들의 폭등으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루나 코인은 버추얼 기반 에이아이 에이전트인 루나와 연동되어 출시된 후 단기간에 이만 삼천 배 상승하며 큰 주목을 받았고, 에이아이엑스비티 코인도 에이아이봇을 바탕으로 출시되어 바이낸스 상장 후 사천칠백 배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버추얼 기반의 게임 코인도 바이낸스 알파에 선정되며 이만 삼천 배 상승을 기록했죠. 이처럼 버추얼을 기반으로 한 코인들의 상승세로 버추얼이 큰 주목을 받게 되었고, 바이낸스의 에이아이 관련 보고서에서는 버추얼과 루나코인이 중요성으로 강조되기도 했는데요. 또한 대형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메사리도 가장 좋은 성과를 낸 코인 중에 버추얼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가 버추얼을 상장해 단기급등을 불러왔으며 빗썸에도 상장되어 화제가 되었죠. 따라서 업비트가 버추얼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상장하면서 버추얼의 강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구십이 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일 차 목표가가 삼백십이 원 부근이었고 이 차 목표가가 사백팔십 원 부근이었는데 이 차 목표가 기준으로 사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네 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열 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여덟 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백만 원으로 삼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